안녕하세요. 아트마을 comangsmang입니다. 일단 오늘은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을 이용해서 드로잉을 해볼 텐데요. 인물 드로잉을 할 겁니다. 일단은 스케치를 할 건데요. 스케치하기 전에 요 브러쉬, 연필 브러쉬를 누르면 음, 라이브러리가 나오고요. 여기서 설정을 누르시면 여기서 고급, 고급 설정에서 압력을 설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높은 압력의 크기는 어느 정도 크게, 그리고 낮은 압력의 크기는 낮게, 작게, 그리고 높은 압력에서의 불투명도도 어느 정도 높게 해주고 낮은 압력에서의 불투명도는 낮게, 흐름도 높은 압력에서는 높게, 낮은 압력에서의 흐름은 낮게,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야지 작업하는데 어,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러쉬를 크기가요, 오른쪽으로 지금 이렇게 당기면 브러쉬 사이즈 지금 보이시죠? 커지고 왼쪽으로 가면 작아집니다. 위로 올리면 투명도 올라가고 내리면 투명도가 낮아져요. 투명도는 올리면 이렇게 되고요. 불투명도 내리면 흐려져서 거의 안 보일 때까지 됩니다. 그것은 여기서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브러쉬 크기, 투명도 조절, 이걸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칼라, 이거를 누르면 칼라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색상 원하시는 대로 노란색, 빨강색, 보라색, 파랑색 이렇게, 그리고 채도, 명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요걸로도 색상, 채도, 명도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위로 올리면은 명도가 밝아지고 내리면 어두워지고요, 명도가. 그 다음에 우측으로 가면은 채도가 올라가고 좌측으로 가면은 채도가 낮아집니다. 회색에 가까워진다는 거죠. 예, 요거를 숙지하시고 작업하시면은 편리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누르면 좌측에 있는 도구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누르면 다시 나타나고요. 이거를 누르고요. 손으로 이렇게 두 개로 잡고 당기면 작아질 수가 있어요. 키울 수도 있고요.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 이거를 색상 혼합해서 색상 색료 혼합으로 바꾸고 음, 색칠을 해주면은 스케치 위에 투명하게 색칠이 됩니다. 우선은 얼굴 컬러를 먼저 해주는데요. 지금 요거는 에어브러쉬, 요거를 한번 사용해서 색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 머리카락 하기 전에 배경색을 좀 넣을게요. 스포이드. 예, 스포이드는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여기를 지금 찍으시면은 보이죠? 스포이드를 찍고 나면 이렇게 십자 모양이 나타나는데 요, 요 중앙, 요 중앙에 들어오는 색을 찍어야 됩니다. 이렇게 중앙으로 들어가야지 빨강색이 나와서 스포이드로 빨려 들어가서 빨강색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파랑색, 스포이드로 노란색을 찍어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입술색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음영을, 살색 음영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약간 주황색 계통으로 이것도 색료 혼합으로 바꿔주고요.
여기서 지금 요 눈을 선택해 가지고요. 여기서 올가미 툴이 선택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밑에 있는 레이어를 중복을 해서 하나를 더 만든 다음에 복사를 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서 요거는 옮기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약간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이 틀렸을 때 어, 그려서 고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그리지 않고 고치는 방법도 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중복 레이어를 만드는 방법은 어, 되게 간단한데요. 이걸 한번 누르면 여기에 중복이라는 게 뜹니다. 이걸 한번 누르면 똑같은 레이어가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이 브러쉬는 블렌더 할 수 있는 옆에 있는 색감하고 좀 보시시하게 섞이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의 좌측에 있는 메뉴를 누르면 기본 설정이라는 메뉴가 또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시면은 네 번째 캔버스 회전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체크하면 캔버스를 돌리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